아, 젖었다 여기. 아. 안녕하십니까. 자, 크리스마스라 스물다섯 분이나 들어오셨어요. 메리 크리스마스. 인사 한 번씩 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인사, 인사 한번 하세요. 인사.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하세요. <laughs> 미치겠네. 저는 제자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저희 크리스마스니까 팸 취했습니다.
안 찍어요.
<laughs> 이쁘대. 여러 사람들이 너희한테.
누가, 누가, 누가요?
모르겠어.
와, 이건, 이건, 이건 나의 곡이야.
메리 헐 크리스마스. 메리 헐 크리스마스 다들. 그리고 릴스 지금 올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손이 작죠? 릴스 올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Merry 헐 크리스마스.